여러분은 지금 수다로 풀어보는 KLPGA 투어 이야기 골프잇수다와 함께하고 계십니다. 네, 이번에는 임진희 선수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, 어눌함의 대명사.
십...
<laughs>
<laughs> 어, 그렇게 얘기하면 속상해요. 너무 귀엽던데요.
예, 아주 귀엽죠. 예, 조근조근 할 말 다 하는.
<laughs> 십삼 개월 만에 통산 이 승을 차지하셨습니다.
예. 예. 제가 이제 임진희 선수 소속사 관계자분들하고 이제 식사를 할 자리가 좀 있었는데, 임진희 선수가 최근에 그랬대요. 언제인지가 문제지 뭐 우승은 조만간 할 거다 이런 얘기를 했었다고 그래요.
네.
그래서 본인이 워낙 자기 자신한테 확신이 차 있는 상태에서 우승을 했기 때문에 본인 자체도 상당히 좀 의미 있게 생각할 수 있는 우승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이번에 그 우승을 할 때 그런 얘기를 했어요. 첫 번째 우승하고 이번 우승하고는 완전히 다르다.
네, 맞아요.
원래 기억하시잖아요. 임진희 선수 첫 우승할 때 먼저 경기 끝내놓고 뒤에 일곱 명 <laughs> 경기 결과 기다리면서 한 시간 동안 연습하다가 그냥 우승을 했잖아요.
네, 네. <laughs> 네.
그러니까 이제 그렇죠.
네, 그때는 럭키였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. 네.
럭키였는데 이번에는 확실히 자기가 쌓아 올린 결과로 이제 우승을 했기 때문에 더 행복하고 더 기쁘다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.
음.
또 이번에 뭐 챔피언조 역-, 역시 임진희 선수가 이제 단독 선두를 해서 챔피언조에 갔기 때문에 그것도 역시 처음이었었고,
네. 네, 와이어 투 와이어로 우승을 했죠.
그렇죠.
네.
그래서 이게 올 시즌의 다섯 번째죠. 와이어 투 와이어가.
네.
그리고 임진희 선수 개인적으로 이제 첫 번째 와이어 투 와이어 우승이고, 그리고 사실 임진희 선수 뭐 우리가 종종 이렇게 얘기를 자주 하는 선수였었는데 예, 개성이 좀 강하잖아요.
네, 뭐랄까요. 루키 같은 느낌이 있는, 아예 어린아이 같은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.
예, 맞아요. 예. 예.
그래서 약간의 아까 전에 뭐 어눌함의 대명사 이렇게 얘기를 하셨지만 그게 그만큼 귀엽다라는 느낌 같거든요, 저는.
그런 것도 있고, 일단은 머릿속에 참 든 게 많아요.
어.
예, 그러니까 본인이 가지고 있는 골프에 관한 어떤 이론적인 어떤 그런 생각이라든지 자기 골프에 대한 확신이라든지 이런 게 확실하게 있는 선수예요.
어.
그리고 프로 골퍼로서 자기가 어떻게 가야 되는지에 대한 그 경로에 대한 어떤 생각도 확실하게 가지고 있는 선수고, 원래 이제 작년에 한경 레이디스컵 우승했을 때 기자회견장에 KLPGA 직원분이 이제 데리고 오는데, 그때는 뭐, 뭐 할 얘기도 없는데 뭐 쭈삣쭈삣하고 막 그러고 들어오는 게 있었어요.
어.
그래서 아, 저 선수가 과연 기자회견장에 와서 말을 제대로 할까?
네.
그런 사실 생각도 있었거든요. 근데 막상 기자회견장에 앉아가지고 기자들이 이런저런 질문을 하는데 정말 조근조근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 다 하는 어떤 그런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었고, 최근 들어서는 이제 그때 그 우승이 이제 자신감의 어떤 발판이 돼서 이후에 계속 또 톱텐에 자, 자주 들고 올 시즌에도 이제 그런 흐름이 이어지면서 말하는 것도 늘었어요.
<laughs> 음. 네.
뭐 인터뷰한 걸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말하는데 참 여유가 생기고 이제 말소리도 좀 커진 것 같아요, 느낌에는.
네. 아. <laughs>
그래서 기분 탓인지 모르겠으나 어쨌든 여러모로 어, 한 이 년 동안 상당히 성장을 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
<laughs> 기록을 한번 좀 살펴볼까요?
예.
지난번 사실은 그게 아직도 저는 임진희 선수 얘기하면, 어, 한국 여자 오픈 때 <laughs> 홀인원을 하고 나서 세라젬 못 갖고 갔다고, 네, 그것 좀 주시지 산신령님은, 이런 얘기를 했던 게 기억이 나서 아직까지 저도 굉장히 웃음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요.
<laughs> 네, 맞아요. 예. <laughs> 공교롭게도 그 세라젬 의료기기 세트를 가져간 선수가 윤이나 선수였어요.
네.
<laughs> 이번에 챔피언조에서 붙었잖아요.
<laughs> 이번에도 붙었죠. 네.
그래서 복수를 했나? <laughs>
<laughs> 아.
어?
<laughs> 아, 그죠.
그거에 대한 설욕이었나? 어쨌든 그 얘기를 하면서 그 얘기를 했었어요.
네.
그러니까 윤이나 선수가 먼저 이제 홀인원을 하고 그 홀에서 이제 임진희 선수가 두 번째 홀인원을 했기 때문에 부상을 못 가져갔었는데 <laughs> 그때 임진희 선수도 재밌는 얘기 했잖아요.
네. 네. <laughs>
십육 번 홀에 뭐 산신령 있었다고.
네.
그 산신령님의 기운이 이번 대회까지 이어진 게 아닌가.
<laughs> 어, 정말 진짜 그런 것 같아요.
예.
그래서 여러분들 지난번에도 한번, 네, 제가 이제 이야기하긴 했지만 선수분들도 꼭 한 번씩 절하세요.
<laughs> 지난, 지난주가 임진희 선수 생일이었대요.
<laughs> 산의 기운을 받아서. 어, 네, 그러니까요.
예. 그래서 이제 임진희 선수가 얘기를 뭐 하느님이 뭐 생일 때마다 선물 하나씩 내려주는 것 같다.
축하드립니다. 아, 네, 저는 그거 봤어요.
예. 근데 어쨌든 이번엔 진짜 선물치고는 정말 억대의 선물을 예.
그러니까요. 많이 큰 걸 주셨어요.
<laughs> 일억 사천사백만 원이죠?
<laughs>
팔백만 원짜리 의료기기 세트는 뭐 비할 것도 아니고.
네, 뭐 그걸로 사시면 되죠.
예.
네.
<laughs> 우승 이제 인터뷰할 때도 그것도 기억이 남는 것 같아요. 어, 작년에는 사실 상금 삼억 벌기가 이제 목표였었는데, 예, 올해는 칠억 벌기.
칠억으로 껑충 뛰어 올랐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어쨌든 그런 어떤 본인이 가지고 있는 목표의식은 확실한 선수고요. 또 이 선수가 이제 또 하나 가지고 있는 목표는 세계 랭킹 사십구 위 안에 들어서 큐스쿨에 가서 LPGA 투어에 진출하는 게 확실한 자신의 또 목표예요.
음, 네.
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그 골프 선수로서 어떻게 성장해야 될 거에 대한 로드맵을 확실하게 정해놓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전 이런 선수가 어, 확실하게 성공한다, 저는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임진희 선수, 어, 조만간 피지에이 큐스쿨에 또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
네.
그리고 그 대회 첫날 인터뷰를 했을 때, 어, 본인이 상반기에 어느 정도 성적을 좀 거두고 싶냐 제가 이렇게 물어봤거든요.
음. 네.
그랬더니 욕심상으로는 뭐 상금순위 십 위 안에 들었으면 좋겠어요.
음.
그래서 제가 기사에 맨 마지막에 임진희 선수가 이제 목표를 하는 그 상금순위 십 위에 들려면 우승을 해야 된다, 이렇게 이제 하고 글을 맺었는데 정말 이번에 우승하고 상금순위 팔 위로 올라갔어요.
아우, 대단하네요.
<laughs>
<laughs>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.
진짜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<laughs> 이적 씨 죄송합니다.
<laughs> 대로. <laughs>
조만간 임진희 선수 한번 우리 여기 모셔가지고 한번 같이 한번 이야기하는 시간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아, 너무 좋죠.
말 너무 잘하니까요. 예, 김지유 아나운서하고도 되게 잘 맞을 것 같은.
네. <laughs> 저도 약간 어, 어눌하다는 얘기를 많이 듣긴 하는데 저는 약간 느린 거죠.
<laughs>
어눌한 건 아니에요.
그리고 조금 이렇게 김지유 아나운서랑 비교해보면 공통점이 또 하나 있긴 해요.
뭐예요?
약간 사 차원인 거 뭐 이런.
제가 사 차원이라고요?
<laughs>
처음 들었어. 꼭 나오세요. 저랑 잘 맞는지 비교해 보게요. <laughs>
임진희 선수의 시즌 첫 승, 그리고 또 통산 두 번째 우승, 그리고 또 와이어투 우승 모두 축하드리고, 현재 페이스라면 뭐 그렇게 머지않은 시기에 또 한번 이 승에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네. 네.
반드시 올해 올 시즌 안에 칠억을 한번 또 벌어보시기를 <laughs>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
가능할 것 같으니까요. 조금만 힘내시면 될 것 같아요.
기, 기 한번 불어넣어 주시죠.
<laughs> 말하는 대로.
<laughs>
<laughs> 파이팅입니다.
화이팅입니다.